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해운대구 별밤 학교 수강생 모집을 사 일부터 시작했습니다. 해운대구 별밤학교는 카페 등 상점을 학습 공간으로 활용해 저녁 시간에 평생학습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사업인데요. 사월 십오일부터 유월 십오일까지 카페, 제과점, 공유 오피스, 식물숍 등 열세 개 상점에서 강좌가 이뤄집니다.
막 어떻게 보면 교통도 불편한데 와가지고 에스엔에스를 봐가면서 구석구석 찾아가서 카페도 가고 베이커리도 가고.
프롤라틴 같은 경우에 물을 틀어놓고 거기다가 바로 받으면 절대로 안 되고요. 물을 이렇게 받아놓은 상태에서 위에 올려놓으면 서서히 물을 먹어요. 사람도 왜 누구를 알아갈 때 약간 시간이 필요한데 억지로 프레스하면.
올해는 지난해 참여한 수강생들의 의견을 반영해 인기 강좌를 재개설하고 연속 심화 강좌도 운영해 만족도를 높여나갈 예정입니다. 수강 신청은 해운대 평생학습관 늘 배움터에서 신청할 수 있고 강좌별로 일자를 달리해 모집한다고 합니다. 다양한 평생교육 강좌를 통해 관심사를 배우면서 소통하는 색다른 해운대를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?